아, 이거 뜯는 재미가 있구만. 나 어이가 없네. 안녕. 오늘은 제가 생일선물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생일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한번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거는 핸드워시네요. 정말 좋아하는 과장님께서 보내주신 핸드워시. 저희 팀의 허수미 치어리더가 보내줬는데요. 과연 어머야. 매트 립스틱이네요. MAC. 칠리. 또 줬으니까 발라봐야지. 헉, 예쁘다. 레드. 수미야 고마워. 고은 작가님께서 또 보내주셨어요. 디올이에요, 디올. 이런 거는 뜯기가 너무 아까워. 헤어 미스트예요. 머리에 냄새 나는 거 어떻게 알았지? 너무 예쁘다. 잘 쓰겠습니다. 이것은 뭘까? 이거는 제 친한 지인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 아이리버 UV살균기 and 무선충전기가 되는, 와, 멋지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머, 거울도 있네요. 이게 살균기가 되고 여기 얹어놓으면은 급속 충전이 되나봐요. 되게 좋은 거 보내줬네. 같은 곳에서 3개가 왔는데 샤넬. 우리 안지현 치어리더의 헤어 미스트입니다. 이것도. 이거 다들 나한테 머리 냄새 난다는 건가?
와우.
너무 예쁘다. 샤넬이 두 개나 왔는데 이거는 심수창 감독님께서 샤넬 핸드크림과 바디미스트 2개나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팬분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짜라란! 귀걸이가 종류별로 되게 많이 되어 있고 여기에 같이 이 목걸이가 함께 들어있었는데 보자마자 제가 목걸이를 쳤습니다. 몇 날 며칠을 제가 하나씩 골라가면서 쓰고 있다는. 감사합니다. 이것도 팬분이 보내주셨는데 이게 닥터지 블랙 스네일 크림, 달팽이 크림이라고 제가 듣기로는 군대에서 유명한 크림이라 들었는데 정말 보습은 짱이라고 하더라고요. 잘 바를게요. 최장희 치어리더의 선물입니다. 디올 울트라 케어 리퀴드. 너무너무 예쁜 컬러를 보내줬어요. 딥한 오렌지 컬러 같네요. 잘 쓸게. 요즘 세월이 좋아져가지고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생겨가지고 이렇게나 많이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또 코로나 시국에 또 지인들을 만날 수가 없잖아요. 뭐가 뭐하니.
아, 몽이 자리. 저희 팀의 단비 치어리더가 보낸 선물인데 나 어이가 없네. 왜 이렇게 다들 나한테 헤어 미스트를 보내는 거야? 몽파리 헤어 미스트 입생이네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게 냄새나진 않아요. 아, 요거는 저희 팀의 이시아 치어리더의 선물이네요. 어떻게 뜯는 건지. 아, 요거는 입생로랑 핸드크림입니다. 건조한 손에 잘 바르도록 할게요. 나이가 들면서 받는 게 건강식품이죠. 정관장 활기력. 요거는 제가 먹고 아주 힘을 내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팬분이 주신 건데 제가 언박싱 찍으려고 펼쳐보지도 않았어요. 저는 오버핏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이거 한번 갈아입고 와줘야지. 기본 맨투맨. 요거는 저희 팀장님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바람막이 레깅스 위에다 요거 하나 걸치고 나가면 너무 좋겠다, 그죠? 그리고 요거는 편하게 입으라고 트레이닝복을 <laughs> 사주셨는데 집에서든 밖에 나갈 때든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입을게요. 감사합니다, 팀장님. 7, 8년간 함께한 헤어 선생님이 계신데 멀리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산타마리아 노벨라 바뇨시우마 프리지아 바디워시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쌤 빨리 와요. 보고 싶어요. 얼마 전에 시집가신 순주 언니. 이거는 바디로션이랑 샤워젤. 샤워젤은 딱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한 샤워젤과 바디로션. 고마워요, 언니. 이것도 팬분이 선물 주신 건데 몽이가 좋아하겠다. 짜라란. 와, 나 몰랐는데 이 티셔츠에 몽이 있었어. 나 그냥 기본 티셔츠인 줄 알았는데 귀여워. 와우. 몽이 쿠션. 또 몽이가 새겨진 티셔츠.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아, 이거는 제 지인이 보내주신 선물인데 이글립스 벨벳 틴트 케이크? 무슨 말이지? 아, 요렇게 생겼어요. 오, 되게 컬러가 많다. 잘 바르도록 할게요. 이거는 우리 LC 트윈스의 팀장 정다희 치어리더가 보내줬어요. 록시땅 샤워젤! 다혜야 잘 쓸게. 제가 잠깐 국악을 배운 적이 있었는데 국악 선생님께서 오솔록 티 세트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센스 있는 우리 박예진 치어리더의 선물. 제가 요즘 골프에 재미가 들렸는데 타이틀리스트 볼을 선물로 줬어요. 그리고 직접 편지까지.
첫 만남 때를 항상 못 잊어요. <laughs> 고마워 혜진아. 언니가 이 골프공으로 날아다니겠어. 저희 팀의 조윤경 치어리더가 하루 종일 백화점 돌아다니면서 겨우겨우 골랐다고 했는데 그 뭐라더라? 한정판이라 해야 되나? 짜자잔. 이거 진짜 추천! 샤넬만의 딱 그 향이 있잖아요. 근데 이건 좀 달라요. 너무 고급지고 완전 취향 저격한 선물. 초초 감사해요. 요거는 저희 팀의 신입 치어리더죠. 이정윤 치어리더가 릴렉스팟이라고 메디테라피, 테라피가 필요한 곳에 뜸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줬네요. 정윤아 고마워. 롯데자이언츠의 임주경 씨가 보내준 나스 립밤. 얼마 전에 립밤을 다 썼거든. 케이스도 너무 예쁘다 주경아. 또 컬러까지 있는 립밤 저 너무 좋아요. 발림성도 너무 좋네요. Good! 자, 그 다음 선물은 박소정 치어리더가 향수를 이번 생일 선물 이후로 저한테 향기가 너무 나겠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향기 나겠다. 아, 너무 귀여워. 되게 달콤한 향이 나요. 소장띠 고마워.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요거는 제가 이제 보이스 트롯에 같이 나갔던 하리수 언니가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스와로브스키. 벌써 기대되는데? 야! 너무 예뻐요. 와, 리수 언니 고마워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감사합니다 언니. 그리고 리수 언니는 진짜 생일뿐만 아니라 한 번씩 건강 챙겨라고 콜라겐 보내줘, 면역력 비타민 보내줘. 너무 감사한 언니예요. 감사합니다. 뭐길래 이렇게 칭칭칭칭 감겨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와! 우와. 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은 딱 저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거 일일이 비즈 붙인 거? 헉, 너무 정성스럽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딱 저희 집 거실에 예쁘게 전시해 놓도록 할게요. 요것은 고려 홍삼. 또 저의 건강을 또 챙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요거는 팬분이 주셨는데 헉, 우산도 너무 예쁘네요. <laughs> 우산 여신 박기량이라고. <laughs> 딱 저의 우산. 이거 누가 훔쳐갈 수도 없어. 저 우산 되게 잘 잃어버리는데 이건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 이건 저만 쓸 수 있는 우산이에요. 감사합니다. 아리아나 그란데. 이것도 저의 지인분이 보내주셨는데 정말 센스 있게 또 너무너무 귀여운 골프공. 아, 진짜 이건 아껴 써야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로 골프공이 들어오면은 잘 쳐야 되는데. 이것도 팬분이 보내주신 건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다르게 뿌리는 섬유유연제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나한테 향기가 엄청나겠는데? 네, 이거 받고 너를 떠올리게 만드는 선물이다 했는데 마녀들의 희주 너무 귀여운 거. 웰시코기 엉덩이 허리 쿠션. 발바닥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웰시코기 엉덩이 목 쿠션이래요. 제가 또 장거리를 많이 다니니까 또 우리 희주의 배려에 감동받았어. 희주야 고마워. 너무 귀엽다. 이거는 바로 이동할 때 쓰도록 할게요. 어짜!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제가 서울에 잠깐 음악을 배우러 갔을 때 함께 했던 오빠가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내 선물이 아니고 몽이 선물이야. 몽이 선물. 이거는 언제 어디서나 내 생각날 때 꺼내 먹게. 이거는 또 몽이도 알거든요? 오빠 그래서 내 선물은 어디 있어? <laughs> 몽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거는 정말 몽이 주변 친구들과 함께 잘 나눠 먹이도록 할게요. 진짜 많이 보냈다. 몽이 온 거 봐봐. 스폰드하고. 아, 그리고 마지막! 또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양 언니와 수지가 선물해준 요 발렌시아가 모자 이제 언박싱을 했으니 열심히 예쁘게 쓰고 다니도록 할게요. 그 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뭐 커피 상품권이나 외식 상품권, 뭐 문화상품권 등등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 생일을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도록 할게요. 몽아 감사합니다. 일로 안녕하세요. 아, 몽이. 투몽이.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언박싱 끝. 감사합니다. 빠이빠이.